안녕하세요, 깨비 친구들. 두 번째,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경고음 울리는 코딩 시작하겠습니다. 두둥. 자, 마스크 오늘 수업에서는 마스크가 필요해요. 마스크 object가 필요한데 마스크 object가 엔트리에서 제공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인터넷에서 사진을 캡처해서 오늘 사용할 거거든요. 예, 엔트리에서 제공하는 object 외의 다른 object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선생님 지금 보여준 것처럼 하면 돼요. 실제 해볼게요. 여기 더하기 버튼 누르시고 파일 올리기, 파일 올리기. 그 다음에 선생님 이미 이제 인터넷 사진 하나 캡처해 놨어요. 이 마스크 열기. 네, 그럼 마스크가 뜨죠? 그리고 추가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자, 마스크가 오늘 수업하기에는 조금 커요. 그래서 조금 줄일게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마스크를 써야 되는 학생이 필요해요. 자, 학생은 사람에서 이 아이가 괜찮네요, 선생님은. 자, 이 아이를 주고 최대한 키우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마스크를 이제 여기다 갖다 놓을 텐데 마스크가 앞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마스크를 앞에 하게 되면 object를 자꾸 위로 올리면 이렇게 앞으로 뜨게 돼 있습니다. 자, 근데 실제 경고음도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경고음 아이콘도 하나 넣을게요. 자, 경고음은 일단 스피커라고 검색을 해보죠. 네, 요걸로 할게요. 자, 스피커가 나왔습니다. 아이고, 여학생 움직이면 안 되는데. 네, 스피커. 자, 이렇게 좀 줄일게요. 네, 그리고 우리 여학생은 최대한 키워봅시다. 최대한 이 정도. 이 정도면 되겠죠? 네, 준비는 다 됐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 마스크를 위아래로 움직이다가 이 여학생의 얼굴의 일정 부분 이상 또는 이하 이렇게 위치하지 않는다면 이 스피커에서 마스크를 제대로 쓰라고 하는 경고음이 나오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먼저 이 마스크부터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인데 마스크가 위아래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시작하기 버튼이 아니고 Q키를 눌렀을 때 요걸 가지고 오셔야 돼요. 자, 위로 올라가니까 뭐가 있어요? 위쪽 화살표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움직임에 가보면 여기 90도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기가 있어요. 요거를 갖고 오시고, 자, 위쪽이라면 바로 여기죠. 여기를 클릭하면 0도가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중요한데, 자, 계산에 가보면 스피커 1의 좌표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스피커가 아니라 뭐죠? 네, 마스크예요. 마스크의 X좌표가 아니라 위아래로 가니까 Y좌표만 바꿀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Y좌표 값으로 바꿀 거예요. 자, 판단으로 가볼까요? 자, 판단에서 자, 일단 여기 한번 봐보세요. 여학생의 얼굴이 위치한 마스크는 요 정도에 위치하겠죠. 마스크는 약 Y좌표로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한 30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30보다 더 작은 범위에도 경고가 나와야 되고 마이너스 5보다 더 위에 있어도 경고가 나와야 돼요. 지금 그것을 선생님이 코딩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걸 가지고 오죠. 그리고 마스크의 Y좌표 값이 만약에 마이너스 35보다 작을 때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복사할게요. 반대로 또 마스크가 한 마이너스 5보다 오히려 더 클 때 둘 다 문제가 되죠. 네, 이렇게 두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것은 흐름에 가보면 만일 뭐뭇이라면 이게 있어요. 이걸 가지고 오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 넣기 전에 판단 한번 더 가봅니다. 판단에 가면 이 두 개가 둘 다 우리가 저 두 개 다 우리가 경고음을 울릴 수 있는 경우죠. 이건 둘 다 해당된다는 것, 그것은 또는이라는 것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네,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이렇게 넣어서 요걸 그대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네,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말을 해야 되겠죠. 아, 신호를 보내야 됩니다. 이 경고음 스피커에 신호를 보내야 되는데 지금 네, 경고음 신호 보내기가 있죠. 이건 선생님이 속성 신호에서 경고음이라는 신호를 만들었기 때문에 뜨는 겁니다. 네, 경고음 신호 보내기를 이렇게 해놔요. 근데 이게 지금 마스크가 위로만 가는 건 아니고 아래로도 가죠. 그래서 이거 하나를 더 만들어야 돼요. 아래 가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아래쪽 화살표로 하고요. 방향은 아랫부분이니까 아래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스피커는 신호를 받아야 되겠죠. 경고음 신호를 받았을 때 마스크 착용해 주세요 하고 말해야 되겠죠. 자, 이것을 붙여놓고 보통 선생님 2초가 좀 1초만 할까요? 1초로 하고 이 부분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게 코딩을 해봅니다. 자, 실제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화살표를 움직여 볼게요. 마스크 착용해 주세요. 착용해 주세요. 계속 뜨죠. 근데 적당한 위치까지 가면 더 이상 안 뜹니다. 그러나 넘어가면 뜨죠. 또 내려가도 뜨죠. 자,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